뚠뚠뚠뚠 시청 전에 구독 눌러줘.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
안녕하세요, 콩알맘입니다. 4월 5일 식목일이고요. 와, 날씨가 너무 우중충해요. 와, 먹구름이 낀 것 같아. 지금 시간은 8시 17분. 집에서 8시 한 15분쯤 나왔고요. 오늘 드디어 35차 시작인지 아닌지는 몰라. 가봐야 되고, 35차 상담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생리 이틀째고 이제 일요일이 3일째라서 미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사실은 10시 반 예약을 했거든요. 10시 반 예약을 했는데 좀 일찍 눈이 떠져 버린 거예요. 6시 반에. 요즘 일찍 자거든요. 6시 반에 눈이 떠져서 일찍 씻고, 그냥 집에 시간 때우다 나갈까? 왜냐면 지금 출발하면 병원에 9시 전에 도착하니까 1시간 반 전에 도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일찍 가는 것 같아가지고 좀 기다렸다 갈까 하다가, 아휴, 기다리더라도 가서 기다리자 싶어가지고 그냥 일찍 나왔습니다. 왜냐면 요즘 주차장 입구가 CCTV가 생기는 바람에 병원 앞 주차 대기를 못해요. 그래서 주차장이 꽉 차면 바로 외부 주차장으로 가야 되는데, 외부 주차장이 경사도가 심해가지고 전에 한번 뒤로 밀릴 뻔해가지고 사고 날 뻔해가지고 그때 좀 놀랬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외부 주차장 안 가고 싶어요. 또 오늘 비도 오고 하니까. 그래서 일단 일찍 서둘러 나가봅니다. 주차할 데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서둘러 나가면 한 8시 50분에 도착한다는 거. 그동안 진짜 너무 많은 일이 있었네요. 자임 시도했던 게 채취 전에 수정이 됐는지 착상이 된 것 같고 12.5 나왔다가 결국에는 2.44로 화유 확인했고, 그러고 나서 한 복통을 한 3, 4일 동안 복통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한 3일 됐나? 오늘이 4일째인가? 그래서 복통이 너무 심하길래 왠지 생리할 것 같아가지고 3일 전인가 병원 예약을 토요일 날 했어요. 생리를 하면 차수 상담을 35차 상담을 가는 거고, 만약에 생리를 안 한다고 하면 이 정도 복통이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서 일단 미리 예약을 했는데, 딱 때마침 어제부터 생리를 시작하는 바람에 알맞게 지금 토요일 날 오늘 진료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정말 버라이어티 했던 34차입니다. 처음에는 난포가 안 자란다더니 갑자기 뒤늦게 자라더니 31일 만에 채취를 하고, 또 그 중간에 산부인과 가서 확인을 하고 자임 시도를 했는데 채취하고 나서 한참 후에 배가 아파서 임태기를 했더니 임태기 두 줄이 나오질 않나. 정말 <laughs> 버라이어티해서 사실 자임 시도해서 두 줄 본 게 시험관 하는 중간에 지금 이게 두 번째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 크게 기대는 안 했어요. 지난번에도 뭔가 착상이 됐는지 두 줄이 좀 눈에 보일 정도로 보이다가 매직아이보다 조금 진하게 보이다가 12일째 되니까 갑자기 그 두 줄이 점점 흐려지면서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도 비슷한 시기에 임태기를 받고 비슷한 시기에 임태기가 또 흐려진 거예요. 그때는 완전히 쉬고 있을 중간이라서 오비드렐 사용도 안 했었어요. 그래서 요번에도 안 거예요. 저는 이게 임태기나 배태기 때문에 아는 게 아니라 1차적으로 몸에 통증이라든가 뭔가 배가 아프다든가 요런 것 때문에 알아서 임태기나 배태기를 해보고 병원을 가서 확인을 직접 해요. 내 느낌이 맞는지를 항상 확인을 하는 거지. 왜냐면 하나 채취하기도 힘드니까, 그러다가 하나라도 보이면 채취해야 되니까 병원을 저는 자주 가는 편입니다. 일단 그렇게 34차는 아주 긴 대장정이 끝났고 지금 35차를 시작하려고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보건소 지원도 없고 건강보험도 지원도 없고 완전히 100% 자비예요. 그래서 요번에 얼마나 병원비가 들지 한번 보고, 앞으로 이게 계속 해야 되나 포기해야 되나 진짜 결정해야 될 수도 있어요. 감당할 수 있어야지 하는 거잖아요. 근데 매달 300, 400씩 나가는 거는 진짜 너무 부담이잖아요. 제가 갑부도 아니고. 그래서 일단 이번 차수가 그래도 지원금 차수 다 끝나고 어떻게 보면 첫 100% 자비, 그러니까 중간에 한번 지원금이 9차일 때 끝나가지고 자비로 한 두 번 정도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750 정도 나갔거든요. 두 번 정도 했을 때. 근데 요번에는 얼마나 나갈지, 왜냐면 주기마다 약을 쓰는 기간이나 여러 가지 상황이 달라서 어떻게 될지는 봐야 할 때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진료 세부 내역서도 한번 보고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거는 줄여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자비로 해야 돼서 조금이라도 아끼려고 서울페이를 충전해서 약국을 간다, 5%라도 할인받으려고 그랬더니 댓글로 어떤 분이 병원비 할인되는 카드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봤는데 제가 현대카드 쓰는 게 있는데 현대카드에 그런 게 있고 또 우리카드에도 있고 다양하게 카드사마다 병원비 할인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병원비 총 금액의 10% 할인해 주는 건 아니고 그 전달 그 실적이 50만 원 이상 썼을 때 한 달 최대 10,000원 할인이더라고요. 근데 왜 10%라고 해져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문구는 10%라고 돼 있는데 10%는 아니었어요. 일단은 50만 원 미만이면 6,000원 할인인가 끼고 전달에 50만 원 이상 쓰면 10,000원 청구 할인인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10,000원이라도 어디냐 싶어가지고 어차피 카드를 쓰고 있는 게 알아봤더니 연회비가 이게 만든 지 오래돼가지고 몰랐는데 3만 원이나 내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이제 병원비 할인되는 카드는 연회비 얼마냐니까 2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10,000원이 <laughs> 절약되잖아요. 그래서 병원비 할인되는 카드로 신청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뭐 하나라도 좀 아껴보려고. 요즘 시장도 그 온누리페이 충전해서 쓰거든요. 근데 온누리페이가 좋은 게 현금 결제밖에 안 되긴 해도 10% 할인이 되더라고요. 10% 할인이 되고 또 근래 무슨 행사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쓴 금액의 몇 프로를 payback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payback도 쏠쏠하게 꽤 되더라고요, 금액이. 그래서 10% 이상 할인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서울페이랑 온누리페이를 알차게 잘 쓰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병원 갔다가 이번 차수가 35차가 시작될지 안 될지 한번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비가 지금 갑자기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운전에 집중하고 이따 뵐게요. 병원에 잠깐 화장실 들렸다가 지금 집에 가려고 합니다. 아까 아침에 한 9시쯤에 와가지고 진료 대기해서 진료 보고, 와, 오늘 토요일이라 앉을 자리도 없어가지고 막 복도에 접이식 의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 다니는 병원이 되게 좀 마음에 드는 게 좀 환자를 그래도 배려하는 부분이 좀 있긴 해요. 제가 앉을 자리가 없어서 좀 불편했는데 어느 순간 중간에 잠깐 진료받고 나왔더니 접이식 의자가 복도에 한 대여섯 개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설치했는지 모르겠지만 환자들 앉을 자리 없으니까 조금 지나니까 접이식 의자들이 중간중간 놓여 있었다는 거. 그래서 아무튼 진료 보고 선생님한테 오늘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일 있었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채취하고 한 3일 동안 배도 안 아프고 그때 선생님이랑 인터뷰 한 날도 뉴스 인터뷰 한 날도 괜찮았는데 갑자기 그 다음 날부터 배가 아파서 이 상황에서 임테기를 해봤다. 그랬더니 두 줄이 나오더라. 그랬더니 선생님이 그거 오비드렐일 수도 있죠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러고 나서도 계속 임테기가 좀 진해지는 양상이어서 사실은 산부인과 가서 피검사를 했다. 그랬더니 선생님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피검 수치 몇 나왔어요? 자연임신 됐나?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두 개가 보였었는데 하나만 채취된 게 배란이 돼서 자임이 됐을 수도 있다. 그래서 수치 몇 나왔냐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성격 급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12.5요. 그러니까 그럼 임신이 될 수도 있는데 자임인가 본데요. 오비드렐은 그렇게까지 피검 수치가 12.5까지는 안 나온다, 그 기간에는. 그래서 선생님이 진짜 임신된 줄 알고 놀래가지고 휘둥그레지시더니 근데 그 후로 며칠 지나서 배가 또 다른 양상으로 아프더니 임테기가 흐려져서 또 피검을 한 번 더 했다. 그랬더니 이번엔 몇 나왔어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몇 나왔냐고 하시길래 2.44 나왔다. 그러니까 화유로 아쉽게도 화유가 된 것 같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거 그래도 좋은 신호다. 그래도 그래서 임신이 될 수 있다는 거, 자궁이 문제가 없다는 거는 계속 이제 이렇게 입증이 되니까 배아만 좀 건강한 게 나오면 될 수 있다. 그래서 희망적인 신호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죠. 다음에도 혹시라도 이렇게 자임이 된 것 같을 때는 제가 엔케이가 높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엔케이를 제 거를 살피시더니 아, 그전 병원에서 좀 높았네요. 저희 병원으로는 검사를 안 하셨는데. 그래서 네, 엔케이가 제가 처음 했을 때 30 몇인가 나왔다가 마지막 검사했던 게 19였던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자임돼도 수액 처방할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그러면 만약에 다음에 이런 일이 있으면 그냥 불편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병원에 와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유, 확실치도 않은데 너무 유난 떠는 것 같고 선생님 바쁘신데 그냥 아닐 수도 있는데 싶어가지고 그냥 동네 산과를 갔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아니 내가 바쁘지 김미소 씨가 바쁘신 거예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건 그렇죠. 그래서 저 신경 쓰지 말고 몸에 이상이 있으면 김미소 씨는 좀 빨리 느끼시는 것 같으니까 이상이 있다 싶으시면 그냥 바로 오시라고, 혼자 애태우지 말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선생님하고도 얘기한 게 오비드렐로 그 시기에 12.5가 나오진 않는다는 거, 임신이 됐던 건 맞고 doubling이 안 되고 화유로 피검 수치가 떨어진 것 같다. 그래서 피검 용지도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처음에 했던 게 요거고 그 다음 했던 게 이거다. 그랬더니 아, 좀 아쉽긴 하네요 그러면서 좀 선생님이 좀 안타깝다고 되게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희망적인 신호라고 해주시니까 착상이 된다는 거는 이제 확인이 됐으니까 아, 좀만 더 힘내보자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자임 시도로 두 주를 봤다는 게 어디예요. 그리고 임신 수치가 doubling은 안 됐지만 어쨌든 임신 수치가 나왔었다는 거, 그런 거에 저는 좀 그동안 그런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리고 작년 그 얘기를 했어요. 작년에도 한번 이런 경우가 있었던 거. 아, 맞네요. 그때 그랬었죠. 그래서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임 시도를 해서 자꾸 이렇게 두 주를 확인하는 거는 좋은 신호다고 그 얘기를 계속 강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클로미펜 2알, 프레다 2알, 그 다음에 레나라 2알에서 6알 처방 받았고, 야지타스정 AR 받았고, 오늘부터 2알, 2알, 2알 해서 5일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목요일 날 오라고 하셨어요. 목요일 날. 그래서 싸이젠도 처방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성장 호르몬 주사 싸이젠도 맞는 걸로. 그래서 오늘은 저녁에 아지탑스 좀 먹고 4알, 그 다음에 싸이젠 성장 호르몬제 쓰고, 아침에 프레다 2알, 클로미펜 2알, 저녁에 레나랄 2알 요렇게 해서 5일 동안은 약만 먹고 시작하는 걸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그래서 묻더라고요. 이제 하나가 냉동이 됐는데 이식을 바로 하실 거냐, 과배란을 한 번 더 할 거냐 그러시길래, 일단은 요번에 2개 보였던 게 성숙된 난자가 일단 자임 시도를 해버리고 남은 게 조금 왠지 미성숙이었던 게 등급이 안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제 생각에. 근데 웬만하면 등급이 좋은 거고 처음 보였던 게 채취가 됐으면 저도 이제 그냥 하나라도 이식을 해보겠는데, 어쨌든 저번 게 미성숙이었던 걸 키워서 수정했다는 거 보면 그냥 내 생각에는 왠지 등급이 조금 낮지 않을까 싶어서 한 번 더 채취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의서 쓰고 왔고, 일단 임테기 과배란 들어가기 전에 항상 임테기 하거든요. 임테기 확인하고 일단 과배란이 오늘부터 들어갑니다. 드디어 100% 자비로 지금 일단 시작됐고 35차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제 진료 보고 난임방 분이 오늘 이제 올까 말까 고민을 하시다가 오신다고 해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좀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며칠 전에 일본 여행 갔다 오는데 간식을, 제 취향에 딱 간식을 도리야끼인가 있잖아요. 팥 들어간 빵, 그 팥 사이에 카스테라 같은 거, 그거랑 콩 같은 콩과자 좋아하거든요, 저. 그래서 콩과자랑 레모네이드랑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내 취향의 간식들을 몇 개 싸주셔가지고 이제 아까 이제 기다린 동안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안 먹고 나와서 간단하게 콩과자 몇 개 집어먹고 끝나고 기다렸다가 같이 아리스타 커피숍 가서 샌드위치를 먹었습니다. 데리야끼 치킨 샌드위치 그걸로 먹고, 그러니까 점심은 간단하게 그걸로 때우고 그냥 지금 차에서 약 먹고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일단 난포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는 오늘 초음파를 안 봤기 때문에 모르는 거고, 일단 목요일날 가야지 또 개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번에 채취할 때 난소 PRP도 했었는데 요번에 어떻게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어요. 지금 화유가 되면서 이게 그 다음 차수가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겠어요. 화유된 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집에 가서 화유된 후 그 다음 차수 난자 채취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봐봐야겠어요. 왜냐면 저는 다 이제 시험관 기록을 다 해놨었거든요. 근데 이게 저는 이제 패턴이 항상 몸이 비슷해요. 돌아가는 게 나만의 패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화유되고 몸이 좀 무리가 온 건 아닌가, 좀 통증이 좀 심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원래 생리통이 없는데 생리하기 전부터 좀 통증이 있었다. 그래서 원래는 생리할 줄 알고 예약을 한 게 아니라 배에 통증이 있어서 계속 이렇게 지속되면 병원에 가야지 하고 예약을 했는데, 이제 토요일 날 예약을 해놓고 보니까 목요일 날 예약을 했는데 금요일 날 생리가 때마침 터져가지고 이렇게 오게 됐다. 그래서 일단은 과배란을 하게 됐습니다. 다음에 초음파 보고 이제 주사 처방이 나올지 말지가 결정됩니다.
아, 진짜 자비로 <laughs> 하려니까 진짜 후덜덜합니다. 오늘도 수정비랑 동결비랑 그 다음에 동결 보관료 30만 원이랑 왕창 결제하고 <laughs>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70만 원 넘게 결제했나? <laughs> 아, 70만 원 훅 나갔습니다. 이제 다음 차수부터는 아예 지원금이 없어요. 얼마가 나올지 진짜 무섭습니다. 일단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